안녕하세요. 집수리통입니다. 집수리통은 전국의 지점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점장에 도전하십시오. 일거리가 많습니다. 자, 오늘은 음, 여기 보시면 폽업입니다. 폽업. 그죠? 폽업 두 개가 있고 어, 트랩이 하나 있죠. P트랩, 망치 트랩이라고 그러죠. 어, 어, 길이를 한번 보시면 팝업의 길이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왜 그러냐? 우리가 어, 오수가 보통 세면대에서 밑으로, 그죠? 일자 트랩을 많이 쓰는데 밑으로 유가가 있는 게 대부분인데 이렇게 P트랩을 써서 벽으로, 그렇죠? 벽으로 오수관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이 긴 팝업을 교체를 하시면, 자, 한번 끼워서 한번 보시면, 음, 그죠? 이렇게 끼웠다고 치고 너무 길면, 그죠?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겠죠. 벽으로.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기가 물이 고여 있어 가지고 냄새가 올라올 수도 있고 어쨌든 물이 좀 셀 수도 있고 그래서 조금 여러모로 불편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수저, 어, 팝업을 어, 여러분들이 어, 교체를 하실 때 벽에, 그죠? 벽에 오수관이 있는 어, 그런 어, 곳에서는 짧은, 그죠? 이렇게 어, 짧은 요렇게 뭐 요렇게 요렇게 될 수도 있고, 그죠? 최소한 수평이거나 살짝 올라가거나 조금 낮아야 되지. 낮아야 어, 물이 잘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음, 우리가 어, 새로운, 새로운 제품을 교체를 하고 싶어요. 물이 샌, 팝업에서 물이 샌다든지 해서 교체를 하는데, 근데 우리 집은 벽으로 오수가 내려가는 구조다. 그러면 팝업을 사실 때, 그죠? 요 짧은 팝업이 길이가 짧은 어, 그런 팝업을 주문을 하셔가지고 어, 체결, 트랩이랑 체결하시면, 그죠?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이건 지금 폽업 자체만 해도 어, 트랩보다 훨씬 깁니다. 그죠? 어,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음, 우리가 음, 이런 것도 너무 그 생활의 그 지혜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폽업 뭐 잘라가 쓰면 될 수도 있는데 또 자르려면 뭐 쇠톱이라든지 그라인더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지 마시고 어, 짧은 팝업이 있으니까 요걸 사셔가지고, 그죠? 요걸 사셔가지고 이렇게 어, 벽으로 어, 나 있는 오수관에 꼽아서 트랩을 꼽아서 쓰시면 아주 어, 잘 물도 내, 내려가고 냄새도 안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게 어, 또 생활의 팁 하나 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더 집수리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어, 어, 물어볼 것이 있으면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수리는 연금이다. 집수리는 영원하다.